오십을 넘기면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게 관계입니다. 수명을 단축시키는 진짜 원인은 바로 옆 사람일 수 있어요. 수명을 십 년 벌어주는 지금 당장 끊어야 할 인간관계 세 가지. 첫째, 나쁜 관계입니다. 만날 때마다 내 얘긴 안 듣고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. 도움은 한 번도 없으면서 늘 부탁만 하는 사람. 이런 사람들은 진짜 만성 스트레스 유발자죠. 둘째, 이용만 하는 관계. 만날 때마다 돈은 다 내가 내네. 이런 저런 핑계로 한 번을 안 사요. 고마운 줄도 모르고 이제 당연하게 생각하죠. 셋째, 소모적인 관계. 전화만 와도 이름만 떠도 답답해지는 그 번호. 만나면 피곤하고 남는 것도 없고 부정적인 소리만 하거나 자기 얘기만 시컨하고 내 말은 안 듣는 사람들. 이런 관계는 건강까지 축납니다. 오십이 넘으면 사람도 다이어트 해야 해요. 이제 나에게 힘이 되는 관계만 남기세요. 여러분도 주변에 정리하고 싶었던 관계가 있으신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